Manners make it dogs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개스맨입니다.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들 가끔 보면 요렇게 요렇게 갸우뚱 갸우뚱 하는 거 있죠? 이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뭔가 왜요? 나 왜 불러요? 이거 뭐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갸우뚱 하는 게 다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 하고 있네요. 아이고, 저 애들 너무 사랑스러운데요. 우리 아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? 이 갸우뚱의 원인은 아메리칸 Kennel Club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뭐라고요? 다시 말해줘요. 두 번째, 잘 안 보여요. 세 번째, 건강 문제. 이렇게 세 가지를 뽑고 있어요. 이 중에 일 번 뭐라고요? 다시 말해줘요는 원래 강아지는 호기심이 정말 많아요. 이 후각뿐만 아니라 이 청각도, 청각도 사람보다 훨씬 뛰어나서 작은 소리도 잘 듣죠. 그런데 강아지가 좋아하는 단어들 있죠. 대표적으로 산책, 간식, 밥 먹자 등등. 이 말은 유독 더 잘 듣습니다. 근데 보호자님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어, 뭐 산이라도 갈까? 아유, 간식을 한번 먹을까? 이런 등등 이런 말을 하면 어? 잘못 듣고 산책? 간식? 하면서 갸우뚱하는 거죠. 즉, 나 못 들었으니까 다시 말해줘요. 이러는 거예요. 이 번 잘 안 보여요. 이건 정말 재밌는데요. 우리 강아지가 보호자님의 말을 잘 듣기 위해 아니면 잘 보기 위해 고개를 갸우뚱 한다는 거예요. 원래 보통 테리어 계열 강아지는 이 muzzle, 입이 상당히 뾰족하고 깁니다. 그런데 이 입이 길다 보니까 바로 앞에 시야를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. 보호자님의 입 모양을 보고 무슨 뜻인지 유추하는 아이들은 앞에 이렇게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갸우뚱 하면서 시야를 확보하는 거죠. 실제로 저명한 교수이자 학자인 우리 스탈린 코린 교수의 연구 결과 muzzle, 입이 긴 아이가 사람이 말할 때 갸우뚱하는 확률이 칠십일 퍼센트였고 muzzle이 짧은, 즉 불독 같은 종은 오십 퍼센트 정도를 보였다 하네요. 정말 신기하죠? 삼 번 건강 문제. 아, 이건 정말 안 좋은 경우입니다. 만약에 우리 댕댕이가 계속 갸우뚱했는데 삼 초 이상 그렇게 하고 있다 이러면 건강 문제입니다. 이게 균형 감각이 맞지 않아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. 균형 감각이 손상되는 건 대부분 이 전정기관에 이상이 있을 때 발생하는데 보통 귀나 뇌 손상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동물병원에 데리고 가셔서 검진을 해보셔야 합니다. 자, 오늘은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가 갸우뚱 하는 이유를 알아봤습니다. 우리 보호자님, 보호자님의 댕댕이는 어떤 것 같아요? 일 번일까요? 이 번일까요? 영상 보시고 자세히 잘 관찰해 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 삼 번인 경우는 없으면 좋겠네요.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